제가 시사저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시절.
그때 이권희 회장에 대한 약간 비판적인 기사를 썼는데 삼성에서 전방위적인 압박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회사 태도가 더 놀랐어요. 삼성보다 더 삼성 편을 들면서 네가 아무리 삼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도 세상은 바뀌지 않아. 결국은 시사저널 기자들이 다 쫓겨났고요. 편집권 투쟁을 하다가 저 어디로 보내라 압력을 넣습니다. 그리고 바로 들어주는 그런 예가 장충기 문자에 고스란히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한테 밉보이면 끝난다. 그런데 상은 굉장히 확실한 데가 삼성입니다. 삼성 출입하는 기자들이 결혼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축의금의 동그라미 하나가 달라지고요. 가전 장비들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걸 다 바꿔주는 일이 많았어요, 그 전에. 그렇기 때문에 자기 앞날을 생각하고 삼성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는 언론이 삼성을 먼저 더 원해요. 저는 근데 그거를 이제 소극적으로 저항을 계속 했었죠. 하루는 퇴근하고 이제 지하철로 내려간 저한테 대놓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이재용 부회장을 옹호해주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정치적 비즈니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가 거기 따라주면 좋겠다.
기자들이요, 삼성 돈 받으면 탈안난다고 생각해요. 관리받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너서클에 들어갔구나, 이런 안도감과 오, 나 승진하는 거야, 그런 생각을 해요. 거의 비슷한 내용이 삼성 내에서 좋은 자리 갈 사람들한테는 비자금 통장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비자금 통장을 받으면 아, 내가 드디어 승진하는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부패의 고리가 지금 기자들한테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다는.
삼성전자 출입을 1년 좀 넘게 한 적이 있었는데 어떤 식으로 관계를 유지를 하냐면 언론사별로 돌아가면서 회식 자리도 있고 삼성이 뭔가 기획기사거리를 또 돌아가면서 이렇게 뿌려주는 경우들도 있었고, 물론 이제 그 기획기사들에 대해서는 광고를 주죠. 현금을 준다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재를 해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민간 기업이기 때문에 뚜렷할 제재 수단이 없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삼성 가라기 언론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존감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싶어요. 왜 기자가 됐냐면 사회에 조금 보탬이 되려고 됐는데 사회의 보탬이 아니라 삼성의 보탬이에요. 이재용 가문의 보탬이 되기 위해서 내가 나의 직분을, 저널리즘을 여기다 팔아? 이거는 처음으로 초심으로 들어가 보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조금 기자들이 반성하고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게 가장 첫 번째 같아요.